도봉 포커스입니다. 구민과의 안전한 동행을 위한 오언석 도봉구청장의 안전 한바퀴. 이번 점검 대상은 도봉구 내 주요 위험 시설물이었는데요. 첫 번째 점검지는 빗물 펌프장으로 집수정 작업 환경과 풍수해 대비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. 이어서 대형 폐기물 파쇄장에서는 굴착기 작업 반경 및 작업자 작업 환경에 대해 살폈습니다. 재활용 선별장과 음식물 자원화센터에서는 호퍼 작업 작업 환경 및 컨베이어 비상 정지 장치에 대한 점검이 이루어졌는데요. 오언석 도봉구청장은 작업자의 안전수칙 부착, 적정 안전보호구 착용 등 점검에 따른 개선 사항들을 꼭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